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그랬습니다. 지금 더하기를 하라는 얘기인데요. 더하기 할 때 양쪽 부호를 비교해 보세요. 부호가 서로 다르죠? 부호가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다르면 그러면 두 개를 빼야 됩니다. 자, 육과 이를 빼주면 사가 되고요. 둘 중에서 육과 이 중에서 육이 더 크잖아요. 큰 쪽의 부호를 따라 쓰는 거예요. 자, 이게 더하기인데요. 둘이 부호가 서로 다르죠. 부호가 다를 때는 빼라. 사에서 삼을 빼야 되겠죠. 삼에서 사는 못 빼니까 사에서 삼을 빼면 일이 되고요. 그리고 둘 중에 삼과 사 중에서 큰 쪽의 부호를 따라 씁니다. 자, 얘도 더하기인데 부호가, 부호가 서로 다릅니다. 그때는 빼라. 사와 일을 빼면 삼인데요. 그 중에서 사와 일 중에 사가 더 크니까 큰 쪽의 부호를 따라 쓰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. 계산 좀 복잡한데 어, 익숙하게 연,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얘가 답이에요.